안녕하세요. 바로 얼마 전까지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한 17년차 선생님, 세 아이의 엄마, 맘카페 설립자, 교사노조 창립자 백승아입니다. 제가 세 자매의 맏딸이라서 생계에 바쁘신 부모님을 대신해 품 넓은 맏언니 역할을 하면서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큰딸인 저를 늘 믿고 지지해 주셔서 제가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도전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를 선생님으로 만든 것은 선생님이었다. 저는 학교가 좋았어요. 세상을 보는 시각과 더불어 사는 세상에 대한 따뜻함, 저를 그런 생각을 가진 아이로 성장시켜 주신 선생님들이 자연스럽게 교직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저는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선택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무너진 교실, 교권의 추락, 엄마이자 선생님으로서 교육 현장의 붕괴라고까지 표현될 정도로 나락으로 떨어진 우리 교육 현실에 대한 고민이 깊었습니다. 불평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내가 처한 현실을 좀 더 나은 세상으로 바꿔나가는 것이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배울 수 있고 교사들이 안전하게 가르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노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 정부는 소통하지 않고 졸속으로 각종 정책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늘봄학교가 전면적으로 실행되는 것, 현재의 교육재정을 전용하여 유보통합이나 대학교육 개혁 등에 투입하려는 것이 그렇습니다. 정책 실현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준비하여 실행해야 합니다.
백승아 선생님과는 쓰레기 발전소 설립을 반대하게 되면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아빠들도 깨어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맘카페를 설립, 운영하였으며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백승아 선생님을 적극 추천합니다.
학교가 바로 서야 우리 사회가 건강해집니다. 교육개혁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질 수 있도록 안전하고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일하는 모든 시민의 희망과 행복을 위해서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